거지에게는 생일이 없고 도둑에게는 양심이 없다. 열심히 일하는 사람에게는 밤과 낮의 경계가 없고 참되게 사는 사람에게는 두려움이 없다. 실직자에게는 봉급날이 없고 게으른 사람에게는 돌아오는 것이 없다. 어리석은 개미는 자신의 몸이 작아 사슴처럼 빨리 달릴 수 없음을 한탄하지만 지혜로운 개미는 자신의 몸이 작아 사슴의 몸에 붙어 달릴 수 있음을 자랑스러워한다. 어리석은 사람은 자신의 단점에 슬퍼하고 똑똑한 사람은 자신의 장점을 찾아내어 자랑한다. 화내는 얼굴은 익숙한 얼굴도 낯설게 만들고 웃는 얼굴은 낯선 얼굴도 친근하게 만든다. 찡그린 얼굴은 예쁜 얼굴도 보기 싫게 만들고 웃는 얼굴은 미운 얼굴도 아름답게 만든다. 웃음은 마음의 창이고 찡그림은 마음의 문을 닫아버린다. 우리의 얼굴은 우리의 마음을 비추는 거울이기에 긍정적인 마음을 가지면 얼굴에도 자연스럽게 미소가 깃들게 된다. 고운 모래를 얻으려면 고운 체가 필요하듯 고운 얼굴을 만들려면 고운 마음이 필요하다. 매끄러운 나무를 얻으려면 잘 드는 대패가 필요하듯 멋진 미래를 얻으려면 현재의 노력이 필요하다. 욕심 많은 사람은 자신의 연장을 두고 남의 연장을 빌려 쓰다가 결국 자신의 연장을 녹슬게 한다. 어리석은 사람은 자기 힘으로 서지 않고 남에게 기대어 서다가 자기 혼자 설 힘조차 잃고 만다. 스스로의 힘으로 서지 않는다면 우리는 결코 진정한 의미의 독립을 이룰 수 없다. 동행이란 같은 방향으로 가는 것이 아니라 같은 마음으로 가는 것이다. 같은 길을 걷는 것보다 중요한 것은 서로의 마음이 같은 방향을 바라보는 것이다. 태양은 다시 떠오르고 마라톤 선수가 달릴 준비를 하며 옷을 벗어 던지듯이 무슨 일을 시작할 때는 잡념을 벗어 던져야 한다. 마음의 짐을 내려놓아야 우리는 비로소 가벼운 마음으로 새로운 시작을 맞이할 수 있다. 남을 좋은 쪽으로 이끄는 사람은 사다리와 같다. 그의 두 발은 땅에 있지만 머리는 이미 높은 곳에 있다. 높이 오르는 사람은 결코 자신만을 위한 사다리를 오르지 않는다. 그는 남을 돕기 위해 함께 오르기 위해 그 사다리를 만든다. 우리는 서로에게 사다리가 되어야 한다. 행복의 모습은 불행한 사람의 눈에만 보이고 죽음의 모습은 병든 사람의 눈에만 보인다. 웃음소리가 나는 집엔 행복이 와서 들여다보고 고함소리가 나는 집엔 불행이 와서 들여다본다. 받는 기쁨은 짧고 주는 기쁨은 길다. 늘 기쁘게 사는 사람은 주는 기쁨을 아는 사람이다. 주는 기쁨은 마음을 풍요롭게 하고 받는 기쁨은 일시적일 뿐이다. 어떤 이는 가난과 싸우고 어떤 이는 재물과 싸운다. 가난과 싸워 이기는 사람은 많지만 재물과 싸워 이기는 사람은 적다. 넘어지지 않고 달리는 사람에게는 박수가 없지만 넘어졌다 일어나 다시 달리는 사람에게는 박수가 쏟아진다. 실패를 두려워하지 않고 다시 일어서는 용기가 진정한 승리를 가져온다.
느낌 없는 책을 읽으나 마나, 깨달음 없는 종교를 믿으나 마나, 진실 없는 친구를 사귀나 마나, 자기 희생 없는 사랑을 하나 마나. 우리는 진정한 의미의 관계를 맺기 위해서는 진심과 진정성을 바탕으로 해야 한다. 마음이 처음부터 없는 이는 바보이고 가진 마음을 버리는 이는 성인이다. 비뚤어진 마음을 바로잡는 이는 똑똑한 사람이고 비뚤어진 마음을 그대로 간직하고 있는 이는 어리석은 사람이다. 누구나 다 성인이 될 수 있지만 자신의 것을 버리지 않기 때문에 성인이 되는 사람은 드물다. 돈으로 결혼하는 사람은 낮이 즐겁고 육체로 결혼한 사람은 밤이 즐겁다. 그러나 마음으로 결혼한 사람은 밤낮이 다 즐겁다. 황금의 빛은 마음에 어두운 그림자를 만들고 애옥의 불은 마음의 검은 그을음을 남긴다. 먹이가 있는 곳엔 틀림없이 적이 있고 영광이 있는 곳엔 상처가 있다. 남편의 사랑이 클수록 아내의 소망은 작아지고 아내의 사랑이 클수록 남편의 번뇌는 작아진다. 서로를 진정으로 사랑하는 사람은 상대의 부담을 덜어준다. 남자는 여자의 생일을 기억하되 나이는 기억하지 말고 여자는 남자의 용기를 기억하되 실수는 기억하지 말아야 한다. 우리는 서로의 좋은 점을 기억하고 나쁜 점은 잊어야 한다. 마라톤과 같은 우리 인생, 현명함과 지혜로움을 마음에 가득 채워 살아야 한다. 삶은 허무하고 아무런 의미가 없을지 몰라도 우리는 그 안에서 끊임없이 의미를 찾고 만들어가야 한다. 그것이 바로 우리가 살아가는 이유이며 삶이 우리에게 주는 가장 큰 선물이다. 삶의 여정 속에서 우리는 때로 넘어지고 때로 일어선다. 그러나 중요한 것은 그 과정에서 배우고 성장하는 것이다. 우리에게 주어진 시간은 한정되어 있지만 그 안에서 얼마나 많은 의미를 찾아내고 만들어가느냐는 우리의 몫이다. 삶의 마지막 순간 우리는 빈손으로 돌아가지만 그 안에 담긴 추억과 의미는 우리의 마음속에 영원히 남을 것이다.